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오늘은 가을의 마지막 절기 상강인데요. 중서부지방은 흐린 가운데 밤까지 약한 비가 오락가락 내리겠습니다. 바다는 대체로 편안한 모습인데요. 다만 서해안 해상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조위관측소 먼저 가봅니다. 0.1m 내외의 낮은 파고가 우리를 반기겠습니다. 바람도 시원하고 가벼운 산들바람이 불어오겠습니다. 목포 해무 CCTV입니다. 많은 구름들 사이로 해가 모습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과 바람은 잠잠해 해상활동하기 어렵지 않겠습니다. 포항 해무 CCTV입니다. 바다의 물결이 이나 싶을 정도로 잔잔한데요. 파고 0.2m 내외로 낮겠습니다. 바람 역시 남실바람 수준으로 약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10월의 가을바다를 느껴보시죠. 조석정보입니다. 소조기 기간으로 평소보다 조차가 더 작아지겠는데요. 안흥에서 오전 11시 39분에 455cm까지 해수면이 높아지겠고요. 오후 5시 58분에는 189cm로 저조가 나타나며 조차가 270cm가량 벌어지겠습니다. 마지막 조류 정보입니다. 안마도 서측에서 오후 2시 26분 1.1노트 세기로 최강유속이 흐르겠고요. 유향은 남서쪽이 되겠습니다. 다음 최강유속은 오후 9시 28분으로 예상되고요. 1.6노트 세기 북북동 방향으로 흐르겠습니다. 이상 CCTV였습니다.